풀어볼게. 어, 계산이 조금 있는데 막 엄청 더러운 건 아니야, 이 정도는. 좀 작게 볼까? 크게 봐야 되겠다. 어, 점 A는 얘 위의 점이고, 뭐 A를 y는 대칭한 점이 이 어, 곡선 위의 점일 때 A랑 B를 구하래. 여기서 생각보다 중요한 조건이 뭐냐면 오직 하나 존재한다가 생각보다 되게 중요했어. A, B는 하나, 오직 하나 존재한다. 그러면 일단 어, A가 얘 위에 있어요를 사용해 보면 뭐 A, B가 지나요 하는 거지. 그럼 B는 어, 로그 이의 A 플러스 이 플러스 K가 성립하는 거고, 자 그리고 어, 점 A를 y에서 대칭한 점, 이 점은 이제 B라고 불러볼게, 네이밍을. 그럼 B, A가 되겠죠? 얘가 얘 위에 있다 해보면 이제 관계식이 또 나와. 관계식을 정리해보면 어, A는 사의 B 플러스 K 플러스 이야. 근데 이걸 만족하는 A랑 B가 하나 있는 거야. 오직 하나. 연립해야 돼, 기본적으로. 그럼 이제 얘를 지수꼴로 좀 바꿔서 해볼게. 그러면 로그 이에 되고 A, A 플러스 이, A 플러스 이는 이에 가 되고, 그럼 A는 해버리자. A는 이에 가 돼. 그럼 이제 이걸 연립해서 어, 문자를 줄여 나가야 돼. 연립의 대원칙은 기본적으로 미지수를 줄이는 거니까 얘랑 얘랑 똑같다 해버리죠. 그럼 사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제 B, A는 날라갔어. 이게 B의, 이의 B에 대한 방정식으로 접근해 주는 거야. 그러면 T라고 치환을 하자. 이의 B를. 근데 얘들아, 얘를 만족하는 B가 오직 하나 있어야지. 얘를 만족하는 B가 오직 하나 있어. 그럼 내가 이걸 좀 정리해보면 사의 K승의 T의 제곱 플러스 플러스 이다 하자. 좌변 이항에 이의 마 K T 플러스 사는 영이 T에 대한 방정식인데 얘를 만족하는 T가 어떤, 어떤 상태로 있어야 돼? 가 오직 하나의 무슨 근을 가져야 돼? 아니야. X가 B가 오직 하나 존재하잖아. 그러면은 T는 오직 하나 양수로 존재하는 거야. 오직 하나의 양근을 가져야 돼. 괜찮아? 근데 여기서 이제 오직 하나의 양근을 생각했을 때 중근을, 그러니까 서, 근의 종류가 하나여야 된다로 좀 받아들여줘야 돼. 조금 이제 애매한 중근의 상태가 좀 애매한 표현이긴 한데, 어, 오직 하나 양근 이렇게 해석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가는 거야. 여기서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스럽게 가는 건데, 어, 그럼 내가 이걸 그래프를 통해서 할 건데, 봐봐. 얘들아, 지금 축을 해보면 축이 양수인 거 보여? 왜냐면 축을 해보면 t는 t는 마이너스 두 배의 사의 k 마이너스 이의 마 k인데 이렇게 되니까 이거 양수고 이거 양수니까 축이 양수인 건 인정되잖아, 지금. 그럼 내가 이제 그래프로 해결할 건데 얘의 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t축, y축에 대해서 오직 하나의 양근이니까 여기 오른쪽을 한 번 딱 밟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얘 봐봐. 어, y 절편도 양수지. 그럼 여기 영 콤마 사를 무조건 지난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 오른쪽을 한 번만 밟아야 되고 아래로 볼록하니까 반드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판별식이 영이어야 돼, 지금. 얘 판별식 영. 그럼 판별식을 해볼게. 그냥 판별식을 가보면 얘 완전 제곱, 그러면 사의 마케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십육가 영이어야 돼. 그래서 k가 일단 결정 나긴 했어. 정리를 좀 해볼게. 어, 십육에 십육에 사의 k승이 사의 마 k승이고 사의 k 플러스 이승이 사의 마 k승이니까 k 플러스 이가 마 k여서 k 값은 결정났죠. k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결정났죠. 우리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a랑 b를 구해야 돼. 이제 k 값은 결정났으니까 뭐 이런 데 대입해주면 되는데 음, 여기다가 대입해줄게. 여기서 얘들아, 여기서 t를 구할 거야. 그럼 t를 구하는 행위는 뭘 구하는 행위야? b를 구하는 행위야. 그럼 b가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럼 b가 나와. 즉 이의 b가 나와. 그럼 이의 b가 나오고 k가 나왔으니까 이게 a가 숫자로 결정난 거야. 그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할 거야. 이걸 여기다 대입할게요. 그러면 사분의 일 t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사는 영이 오직 하나의 양근인데 지금 중근 가지는 상태니까 이거 분명 완전 제곱식일 거야. 정리를 좀 해볼게. 사를 양변에 곱해.
그럼 t마 사의 제곱이니까 t는 사가 되겠지. 근데 t가 뭐냐면 이의 b승이지. 그래서 b가 이로 결정난 거야. 그럼 b가 결정나고 k가 결정난 상태에서 a도 확정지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넣어버릴게. 잠깐만 있어. A는 첫 번째 식에 넣을게. 사의 b 플러스 k 일 승 플러스 이야. 그래서 육이 되는 거야. 그래서 따라서 a는 육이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a 플러스 a 곱하기 b니까 십이고, 구하는 거 조심하세요. 구하는 거 좀 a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잠깐만.